야, 블랙 지금 체력 앵꼬야.
현빈 공격적으로 해. 1대1 해봐.
그치.
아웃 아웃.
체력 후달리는데 앞에서 가드가 소똥 튀니까 존나 고맙더라고. 한 턴 쉴 수 있어. 너무 후달린다. 아, 체력이.
아니 근육이 존나 퍼져 술 먹고 뛰니까.
와.
Nice! 두한 good!
오두환 테크니컬 조심.
Talking talking!
세금 세금.
아이고.
와 오.
다시 다시 수비 수비!
오, 그렇지. 오.
와!
와!
와! 대nice!
돌파 많이 늘었네. 그 연습한 게 한 번씩 나오니까 재밌다잉.
어이! 좋아 좋아.
와, 미들이 꽤 좋아졌는데 지금 올라왔네. 야, 오늘 웃는다. 오. 자비롭다, 자비로워. 오, 정유진 같은 실수 두 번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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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와우. 자신감 붙었어.
족고수다. 승택이 그런 거 못 잡죠? 또 한다. 어.
와, 거의 째부형이네, 째부형.
<laughs> 앤소니야. 아, 니네 이거 몇 번 하냐? <laughs>
슛을 한 번을 못 쏘네. 나 잘 봤다.
됐다.
잘 봤다.
아, 그냥 빈대로 가면 돼요 그냥.
좋다 좋다. 수염에 능력치가 붙어있냐?
아! 너무 안 맞네 블랙 다.
Nice help, help 좋다. 어이.
성균이 형 수비 잘하네.
좋다 좋다.
Help 빨리 잘 나갔다.
왜 입이 대빨 나왔어, 재용? <laughs> 삐.
지금은 술 먹으면서 욕 존나 해.
무조건 무조건이야.
아, 나 이제 씨발 절대 여기서 치마지 존나 해.
존나 미스를 진짜. 오, 야, 왜 그래?
어디 박았어?
왜 그래, 왜 그래?
얼굴 박았어 얼굴?
괜찮아요?
둘 다 공이랑 박은 것 같아.
아, 공이랑 박은 거야? 아. 나 무릎에 찍힌 줄 알았던 얼굴.
아, 미끄러진 거구나.
그래서 지천이 형 웃더라고 하면서 막 민망해서.
민망.
아, 얼굴 박은 거.
Traveling traveling traveling. 전에 쓰는 트래블링인데?
블로킹, 저 블로킹 불었어.
어? 블로킹 불렀어? Traveling 아니야?
근데 성훈이는 원래 거의 다 트래블링. <laughs> 볼을 존나 앞에 던져놓으면서 막 나가가지고.
그러니까.
어!
Nice 립, 나이스 립.
오, 야, 이거 안 불어줘? 쳐버려. 펌프!
나 그거 들어갔어 저 패스? 나 무조건 잘릴 거라고 생각했는데.
내가 얘기하는 게 딱 그거야. 저거 봐, 저거 봐. 아, 자기 공격 보는 새끼 한 명도 없어.
어우, 뭐 나와?
좋다 좋다. 아. 지금 솔직히 강우 형이 지금 블랙팀 다 풀고 있지. 대용 다음이야.
야, 박아달라 했지. 근데 이 형은 농구가 아니라 운동화야.
등산화야.
회사에서 놓고 쓰는데 안 가져왔대.
크게 다르지 않아서.
너도 방금 받았잖아. <laughs> 너도 방금 받았잖아.
<laughs> 씨발.
감자탕?
오, 아, 우영이 형 잘하네.
야, 강우 형 존나 잘하는데?
그러니까 우영이 형 잘하는데?
아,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.
너 원래 강우 형 몰라?
우영이 형 요새 너.
지철이 형 그거 들어가면 안 된다니까.
강우 형 요새 아 요새래 오늘 와!
안 돼요.
오! 와!
말도 안 돼!
상훈이 형 찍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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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었어.
야 씨발 이거 진호 밀리잖아! <laughs> 와 씨발!
와, 마지막 마무리까지.
어 이거 미쳤는데? 와 이거 진짜 개지렸다.
아니 저걸 또 슛을 쏘고 있네. 레이업으로 들어가네.
야! 10초야 10초야!
싸 싸.
그냥 끝내요.
흘려 흘려.
그냥 흘려.
아.